삼십육 번 문제. 昨日たくさん飲まされた 가로 열고 今日は調子が悪い。昨日たくさん飲む라는 동사 飲む가 있죠. 飲む 마시다. 그래서 수동태 사역형 시키다 飲ます가 되겠죠. 飲ます. 응? 飲ます. 자, 노, 아, 飲ませる죠. 정상적으로 하면 飲ませる가 일단 이게 사역형이 되겠습니다. 이게 사역형. 그런데 飲ませられる가 있습니다. られる. られる까지 붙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飲ませられる.飲ませられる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사역수동태라고 합니다. 사역수동태. 자, 사역형은 강제로 시킴을 나타내고 수동태는 피해를 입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역수동태는 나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포인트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상대방으로부터 시킴을 강제적으로 당해서 할 수 없이 어떠한 행위를 한 거를 말합니다. 즉 피해를 입은 거예요. 특히 우리가 어, 회식을 하게 되면 노래방을 간다든지 회식 자리에서 술을 마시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상사들이 술을 강제적으로 먹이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私は酒を飲めません.酒が飲めません이죠. 私は酒が飲めません. 난 술을 마시, 全然飲めません. 마실 수 없습니다. 전혀 못 마시는 사람을 술을 마시게끔 시키는 거죠. 飲ませ,飲ませられました.昨日はたくさん飲ませられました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럴 때는 어떤 뜻이냐? 나는 어제 술을 많이 마셨었는데 본이 자기의 의지가 아니라 상대방의 강제적인 시킴을 당했다는 뜻이에요. 飲ませられる. 그래서 여기에서는 飲ま,飲まされる가 됐죠? 단축형이 되겠습니다. 飲まされる 해서 飲ませられる 이렇게 문장이 飲ませられる 길기 때문에 사역수동태의 단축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昨日は昨日たくさん飲まされた. 자, 에, 사역수동태에 가셔서 동영상 강좌 사역수동태에 가셔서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昨日たくさん飲まされたせいで가 되겠죠? 탓으로. 어제 많이 마심을 당한 탓으로 今日は調子が悪い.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飲まされる는 정상적으로는 飲ませられる가 된다.